여러분, 드디어 비트코인 차트가 올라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 집중하셔야 합니다. 무려 오십삼 일 만에 비트코인에 신호가 떴습니다. 이 신호 심상치 않습니다. 드디어 불장 초입에 첫 신호가 나온 걸까요? 같이 분석하러 가보시죠. 십이월 삼일 트레이더 전쌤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밖에 날씨는 춥지만 차트는 오늘 아주 따뜻한 신호를 보내고 있죠. 네, 드디어 네 시간봉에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바로 그 신호, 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이 신호가 의미하는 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시장 흐름이 왜 불장 초입과 비슷한 냄새를 풍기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구간에서 기회를 노려야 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상승장 초입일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보셔서 그 기회 여러분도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어제 밤 아홉 시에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차트에 롱 버튼이 떠졌죠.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앞선 캔들에 비해서 높이는 비슷한데 파동은 훨씬 더 가파르고 더 높은 구조를 만든 겁니다. 이거는요, 절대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가격은 아직 확실하게 못 올리긴 했지만 시장 내부의 힘은 이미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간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 패턴이 왜 중요하냐면요, 세력이 움직이기 직전에만 나오는 전형적인 모멘텀 반전 초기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그렇잖아요. 가격은 나중에 움직이고 힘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 롱 신호가 뜬 위치가 딱 그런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예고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신호는 정말 어느 순간 갑자기 훅 하고 떠버립니다. 어? 롱인가? 하는 순간 이미 지나가 있죠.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런 아쉬움을 덜 느끼시라고 제가 영상에서는 큰 흐름과 방향을 드리고, 그 외에 이런 급격한 변동과 실시간 대응은 제가 운영, <clears throat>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바로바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어제도 이 천이백 명의 회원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얘기 나누면서 이 아홉 시 이후에 롱 버튼 떴을 때요, 저희는 전저점 손절 걸고 이 롱 시그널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반등 초입을 그대로 가져가는 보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게 코인 투자의 매력이죠. 밤이든 새벽이든 시간을 가리지 않고 기회만 보이면 이렇게 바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 근데 반면 이런 분들도 계시죠. 전쌤, 저는 퇴근하면 차트 볼 시간도 없어요. 실시간 대응 같은 건 꿈도 못 꿉니다. 아, 저도 이런 말 들을 때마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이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게 할 수 있을까? 내가 뭘 도와드릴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 내린 결론이 제가 실제로 매매할 때 쓰는 이 지표를 아예 무료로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매번 시장이 바뀔 때마다 이 지표에 대한 코딩 값을 조금씩 개선해왔고 최근에 드디어 완전체 버전이 나왔는데요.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버전은 추세 전환만 찍어주는 구조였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상승, 하락 파동 전체를 물결 단위로 분석해서 더 큰 파동까지 잡아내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 지표를 공부방에 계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려고 만든 건데 이번 하락장에서 손실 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직접 돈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가진 것 중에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 지표를 나눠드리는 것밖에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지표가 전부 다 다 공개하기로 결정했으니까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은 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파란색 링크 눌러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쓰시는 트레이딩뷰에 제가 쓰는 코딩값 그대로 들어가게 해드릴 테니 여러분도 최소한 이 정도의 세팅은 해두고 이 시장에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 할 얘기가 많으니까 이 지표에 관한 설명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영상 말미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를 좀 보실게요. 그럼 제가 어제 이렇게 단순하게 이 신호 하나만 보고 제가 롱 포지션을 잡았고 제가 롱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부터 불장입니다 라고 외치는 걸까요? 아니겠죠. 제가 아무리 완성도 높은 신호를 만들었다고 해도 우리는 절대 이 한 가지 신호만 보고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중첩되는 근거가 있어야 진짜 자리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 이 전환 신호가 뜨는 순간 저는 바로 두 번째 근거를 확인했습니다. 그 두 번째 근거가 뭐냐? 바로 테더 dominance의 꺾임, 즉 테더 자금의 힘이 빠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 테더 dominance는 비트코인이랑 반대로 가야 좋은 거 아시죠? 비트코인은 내부 힘이 살아났고 테더 dominance에서는 어제 힘이 빠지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흐름이 정확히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롱 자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랑 천이백여 명의 공부방 회원분들이 전저점 손절을 걸고 롱으로 바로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 이 테더 dominance는요, 비트코인보다 항상 먼저 꺾입니다. 왜냐면 돈은 이 가격 캔들보다 먼저 움직이게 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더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돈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는 이제 이 흐름이 비트코인의 단기, 중기, 장기 흐름으로 어떻게 정렬되고 있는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먼저 단기 흐름 먼저 체크해 볼게요. 비트코인 한 시간 봉에서 보면 이미 반전 신호가 뜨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태인 게 보이시죠? 파동 흐름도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고요. 중기 흐름도 체크를 해보면 네 시간봉 기준으로는 이 상승 파동 위로 올라타면서 이제 좀 힘이 붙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장기 흐름인 일봉을 보시면은 아직은 느리지만 천천히 하방 모멘텀을 뚫어내려고 하는 초기 구간입니다. 이 단기, 중기, 장기 이 흐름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 그게 진짜 바로 방향 전환이 나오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부분은 바로 이걸 겁니다. 이렇게 단기, 중기, 장기 흐름이 맞물려서 진짜 상승 전환이 된다면 우리한테 주어진 일 차 관문이 어디냐? 포지션 있는 분들은 이 구간을 지켜주느냐가 핵심일 거고, 포지션 없으신 분들은 이 구간 돌파를 반드시, 반드시 노리셔야겠죠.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요, 이렇게 단기, 중기, 장기 흐름이 동시에 살아나는 초입이라 이 일 차 관문만 깔끔하게 넘어가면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집중해야 할 일 차 관문을 저는 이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가격대로 보면은 약 구만 오천사백 달러에서 구만 육천이백팔십 달러까지 여러분 차트에 이 구간을 표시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구만 오천사백 달러는 시월 십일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하락 채널 상단이고요. 또 이백일선이 겹쳐 있는 첫 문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만 육천이백팔십 달러는 최근 반등이 여러 번 실패했던 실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격대를 설정한 거고요. 여러분도 이 두 자리를 묶어서 일 차 관문 존으로 세팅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이 자리가 무슨 단단한 매물대에 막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하려다가 스스로 무너졌던 흔적들이 쌓인 구간일 뿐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힘만 제대로 붙는다면 생각보다 쉽게 돌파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절대 벽으로 보지 않고요. 뚫리는 순간 시장 흐름이 완전히 뒤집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 관문은 어디냐 이렇게 질문하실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차 관문을 미리 말씀드린다고 해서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요. 가격이 이미 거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시장 모멘텀이나 캔들 구조, 거래량, 세력 패턴이 완전히 새롭게 재정렬된 상태일 거고, 그걸 그때 가서 그 기준에 맞춰서 분석하는 게 맞지, 지금은요 분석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일 차 관문만 잘 지켜낸다면 상승 흐름이 계속될 수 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구간에 닿는 순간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요, 몇 시간 안에 갑자기 돌파가 나오고 또 막 흔들리기도 하고 갑자기 꼬리로 겁주고 다시 말아 올리기도 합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영상만 보고 있어서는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구간에서는 반드시 실시간으로 캔들 움직임이나 거래량 변화, 뉴스 흐름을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데, 제가 여러분께 이걸 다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건 이미 제가 하고 있어요. 제가 매 순간 차트 보면서 분석하고 정리해서 필요한 타이밍마다 여기는 아닙니다. 이곳에서 준비하십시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라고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다고요. 다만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건 제가 해드리는 이 흐름을 받을 기본 세팅만 해두시라는 겁니다. 그 최소한의 준비만 되어 있으면 나머지는 제가 다 책임지고 끌고 가 드릴게요. 그 최소한의 준비가 되어 있는 천이백여 명의 분들은 이미 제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이분들과 같은 세팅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고 전쌤 공부방 무료 입장, 또 지표 무료받기 클릭하시고요. 핸드폰 번호 기재 후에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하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장 방향이 바뀌는 초입에서는 실시간 대응 한 번이 진짜 수익으로 그리고 계좌 회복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망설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에도 캔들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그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읽는 사람들은 이 자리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수익 여러분 걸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준비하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이 시간 이후의 브리핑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전쌤이었습니다.